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얘들아 특수한 함수의 그래프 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건데, 이제 그 첫 번째가 절대값 기호가 있는 식의 자, 그래프를 같이 그려보자라는 거죠. 자, 가장 기본인데요. 자, 구간을 나눈다라고 했죠. 우리 절대값의 뜻 알고 있지? 자, 참고로 한번 볼까요? 자, 절대값 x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요 아이가 양이면 그대로 나오고 음이면 이게 부호 반대가 돼서 나오는 걸 다들 알고 있죠? 자, 이게 가장 기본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절대값 안에 보이십니까? 어, 요 아이가 양인지 음인지를 봐줘야 되겠다. 그지? 첫 번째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리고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는 거 이게 가장 기본이에요. 자, 그러면 이때는 요 아이가 그대로 빠져나오잖아. 그래서 주어진 식은요. 자, 그대로 빠져나오니까 어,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자, 이때는 부호 바뀌어서 나오잖아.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나오지. 그럼 없어지죠? 그래서 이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이거는 이제 다시 쓰게 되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얘기하고, 자, 이때는 x가 이보다 작을 때를 얘기한다라는 거죠. 자, 이를 여기다 잡아볼게요. 자, 그때 이제 그때 y 값이 여기 이제 이라고 했을 때, 자, 이보다 작은 쪽에서는 이제 y가 이라고 했으니까, 그죠? 자, 요렇게 자, x축하고 이제 평행한 모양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자, 얘들아 지금 이 아이 그래프 그려볼 건데요. 자, 이 교점, 여기서 이 교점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을까? x 이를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x 이를 넣으면 y 값도 이가 되죠? 자, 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이이기 때문에 여러분 요렇게, 자, 요런 자, 직선의 모양을 가지고 있겠죠. 자, 기울기가 이인 요런 직선 모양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